그 대신 우리는 민간과 경쟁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좋은 정보를, 좋은 정보를 국민한테 어떻게 하면 쉽게 전달할까, 그 고민을 더 많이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어떻게 재밌게 할까, 조회수 많이 뽑을까 이런 고민하는 시간보다 어떤 메시지를 던질 것인가, 어떻게 쉽게 던질 것인가, 그 고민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. 모두가 김선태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. 모두가 천재가 될 필요는 없어요. 우리는 그냥 공직자예요. 공직자. 오히려 김선태 따라하다가 강하영 따라하다가 부정 이슈가 훨씬 많이 터진다. 그래서 그거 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근데 오늘 교육 커리큘럼 보니까 맨 마지막 교육쯤에 아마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김선태 주무관, 강하영 주무관, 뭐 이렇게 나경진 소방관 이렇게 얘기가 그 사람들 따라하는 컨텐츠 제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소신껏 공공공직자로서 어, 그런 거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는 얘기를 강력하게 드립니다. 대부분의 그 공공에서 만든 부정 이슈들이 다 에스엔에스 비롯돼요. 예, 우리가 홈페이지에 올렸다고 부정 이슈 되는 거는 거의 극히 드물고 거의 다 에스엔에스. 왜냐? 어떻게든 재밌고 조회수에 매몰돼가지고. 어, 뉴욕 경찰도 그런 사례를 했었어요. 엔와이피디라는 뉴욕 경찰에서 이벤트를 했어요. 어, 사, 그 경찰관이랑 같이 사진 찍고 올린 다음에 샵 마이 엔와이피디라는 태그를 올리면 추첨해가지고 선물을 왕창 주는 그런 이벤트를 했단 말이에요. 근데 거기서 원하는 사진 이런 들이겠죠? 이렇게 막 활짝 웃고 있고 애기랑 이런 사진을 많이 올라와서 경찰의 이미지를 좀 그 좋게 만들려고 그렇게 했대요. 근데 대박이 난 거예요. 참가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. 어마어마하게. 더 놀라운 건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사진을 다 이렇게 올렸어요. 경찰이랑 함께 있는 사진, 머리끄댕이 잡고 경찰이랑 함께 처음 앉는 사진, 이런 사진들을 올린 거예요. 네, 폭망한 이벤트가 된 거죠. Worst 사례, worst. 그래서 모든 것들은 에스엔에스 비롯되기 때문에 에스엔에스에서 너무 이슈를 만들려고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Worst 사례 하나 더 볼까요?